자, 그래서 오늘 주제 까지만 말하고 안 알려주면 상당히 재밌겠는걸? 오늘의 주제는 다음 기회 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건 에반디. <laughs> 오늘 주제 진짜 누워서 잠들기 직전에 생각할 만한 주제예요. 왜냐고? 조수들은 잠을 어떻게 잘까? 이게 상당히 진짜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진짜 정말 열심히 잠을 자려고 노력하는데 뭔가 불편한 거야. 어떻게 누워도 불편해. 특히 왼손이 너무 불편해요. 어디다가 어떻게 둬야 할지 너무 불편해. 힘들어. 어떤 자세로 자야 가장 편하게 잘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분명 옛날에는 새우잠이라 그러나? 왼쪽으로 누워서 자면은 진짜 편했거든? 근데 이제 그러면 안 됨. 허리가 너무 아파.
파라오처럼 가슴 위에 손 모으고 정자세로 잠.
<laughs> 파라오처럼 손 모으고 정자세로 잔다고? 혹시 진짜 궁금한데 혹시 X자로 모으고 계신 건 아니죠? 그러진 않겠지? 오케이, 암. 진짜 큰일 났다. 너무 궁금하다.
이로는 몸부림 심한 편이야.
몸부림이요? 저 자고 일어나면 맨날 이불 사라져 있어요. 근데 오토님 피셜도 있었고 코에랑 이제 맨날 같이 썼는데 난 항상 정직하게 잔다고 하더라고. 근데 진짜로 정직하게 자요. 뭔가 밖에 나가서 자면은 이렇게 잠. 아무튼 그래서 조수들이 생각하는 잠을 자는 최고의 자세는? 원래 엄청 길쭉한 body pillow 하나 왼쪽 새우잠 자세로 이렇게 꽉 끌어안고 자면 진짜 편하단 말이에요. 사유, 일단 body pillow가 무조건 시원해. 원래 기본 그거보다. 그래서 전 항상 그렇게 잤는데 이제 그렇게 못 자. 허리가 아파. 20년 우정의 뽀삐랑 같이 잔다고? 부럽다. 나도 그 정도의 우정의 인형이 하나 있는데 여긴 없어요. 애착 인형이 있다고 본가에 있어요. 상태 괜찮냐고요? 다리 두 개 찢어졌는데 그거 다 다시 꼬맸어요. 그 정도면 멀쩡한 듯? 본가 가면 안고 잤냐고요? 그거 안을 수가 없어요. 상당히 작습니다. 그건 이제 아버지가 항상 베고 주무세요. 그 친구가 조금 짧은 말 인형인데 양 인형 하나 있고, 말 인형은 아버지가 항상 그 반으로 접어서 높게 만들어서 베고 쓰심. 휴지 베고 잔다고? 엣? 왜지? 왜지? 휴지가 편하신 건가? 그럴 수 있긴 하지. 조수가 베개 뺏은 거 아니겠지? 막걸리를 베고 잔다고? 베개를 안 베고 잔다고? 1.2리터 물통 베고 잔다고? 어? 저도 근데 높은 베개는 안 베요. 뭔가 높은 베개 보면은 누워있는 기분이 안 들어. 높은 베개를 쓰면은 약간 항상 긴장돼 있는 것 같은 기분을 줘. 호텔 베개 묘하게 불편함. 멤버들이랑 일본 갔을 때 베개가 진짜 편하더라. 일본 베개랑 침대들이 뭔가 엄청 푸딩 같아요. 뭔가 푹신하게 들어감. 사오지 가져오지 그럴걸. 그냥 들고 튈걸. 그거 하나쯤 모를 텐데. 2층 침대를 좋아했어. 아하, 뭔지 알아. 저도 2층 침대에 대한 그게 있었어요. 2층 침대에서 꼭 2층에 있고 싶은 그 기분 아세요? 막상 하면 불편해. 맞아. 기숙사 같은 데서도 무조건 2층 침대인데 거의. 보통 학년 낮으면 2층 침대 써야 돼. 전 실제로 그래서 한 달간 2층 침대를 썼었고.
근데 마음에 들었어. 뭔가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게 마음에 들었어요. 올라가서 누워가지고 딱 머리맡에 뭐가 있었냐면 옷장이 있었어. 옷장 꼭대기에 내 공간이야 거기가. 물티슈로 싹 닦아주고 거기다가 거울이랑 지갑이랑 뭐 핸드폰 그런 거 다 올려놓을 수 있어. 굉장히 만족감을 줬었습니다. 근데 웃긴 점, 아침 점호 맨날 하는데 새벽 4시에 자고 아침 7시에 일어나는 그런 패턴이 좀 반복됐었단 말이에요. 아침 점호 시간에 깨운단 말이에요, 사감 선생님이. 그러면 무조건 복도로 나가야 되는데 일단 다들 방에서 다 4명이서 섰었고 4명 다 나와서 앉아번호 막 해야 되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2층 침대를 보면은 사다리가 있는 부분이 있고 아닌 부분이 있고 난간이 있어요. 그날 너무 피곤해가지고 왼쪽인지 <laughs> 오른쪽인지 생각 못하고 점호 한다고 그 막 깨우는 소리 들리자마자 어? 바로 그냥 왼쪽으로 뛰어내렸어요. <laughs> 아, 너무 웃겼어. 근데 오히려 잘 착지했는데 머릿속으로 무슨 계산을 했냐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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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당황한 티를 내면은 멋있지 않아. 오히려 자연스럽게 일부러 뛰어내린 척을 하자 하고 그대로 그냥 바로 이제 점호하러 감. 1층 쓰는 이제 선배가 나중에 저녁인가 말을 하더라. 아니 갑자기 거기서 내려오길래 놀랬다고. 안 아팠냐고요? 딱히 아프지 않았던 것 같은데.
거기서 안 뛰어내렸으면 키 180이었을 텐데 까비.
<laughs> 매니저 이거 배네. 아무튼 요즘 어떻게 자고 있냐? 그냥 정자세로 누워. 그리고 하늘을 봐. 그리고 팔을 아래로 축 늘어뜨려. 그냥 일자로 자, 일자로. 근데 이 생각이 어디서 왔냐? 손바닥을 침대로 향해야 될까 천장으로 향해야 될까라는 고민에서 왔었던 그거였어요. 아까 근데 천장으로 향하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그럼 그렇게 자겠다 나도. 오케이 오케이. 오늘부터 이렇게 하고 손바닥도 천장을 향하게 하겠습니다. Good.